반갑습니다. 엑스티드론입니다. 디제이아이 포켓투를 구입하신 분들께서 가끔 연락이 오세요. 이 밑에 있는 덮개, tripod 포트 덮개가 잘 안 빠진다. 잡아당겨도 제껴도 어떻게 해도 잘 안 빠진다. 기본적으로 좀 빡빡하게 만들어져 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나중에 뺐다 꼈다 하다 보면은 어 이제 부드럽게 빠지긴 하는데, 자, 만약에 콤보 모델을 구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미니 삼각대가 들어있을 거예요. 이 삼각대를 이렇게 삼각대 포트 홀에다가 꽂아줄게요. 이렇게 돌려버리시고, 자, 이렇게 채워졌죠? 그러면 이거 삼각대 자체를 제끼지 마세요. 그러면은 여기, 여기 볼이 빠져버립니다. 이렇게 돌려놓으시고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두 손가락으로는 요 덮개를 잡아주세요. 반드시 덮개를 꽉 잡고 여기를 거치하고 옆으로 이렇게 제끼시면 바로 쉽게 빠집니다. 만약에 콤보 모델이 아니라 단품으로 사신 분들은 저 삼각대가 없잖아요. 근데 이 tripod 포트를 꽂았다는 것은 이런 삼각대라도 쓰기 위해서 구입하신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일반 삼각대를 여기다가 꽂아주세요. 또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해보죠. 자, 연결이 되면 아까 이 미니 삼각대보다 훨씬 쉬워요. 여기만 잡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금방 빠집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 윗부분만 잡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금방 빠진다는 거. 아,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런 미니 삼각대나 일반 삼각대를 이용해서 이 덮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꿀팁 여기까지고요. 엑스티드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.